Auto Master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다재다능한 성능이 결합된 2026 KGM Korando SUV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컴팩트 SUV는 대담한 스타일, 스마트한 기능, 인상적인 주행 성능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올해 가장 기대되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도심 운전용 차량을 찾고 있든 주말 모험용 차량을 찾고 있든 KGM Korando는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2026 Korando SUV는 세련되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우아함과 견고함의 균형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대담한 그릴이 중심을 잡고 있으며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도로 위에서 자신감 있고 강력한 인상을 줍니다. 조각 같은 보닛, 근육질의 휠아치, 공기역학적 라인은 스타일과 성능을 강조하는 역동적인 실루엣을 만들어냅니다. 후면부는 LED tail lamp가 차량 전체 너비에 걸쳐 있어 현대적이고 일체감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양한 크기로 제공되는 알로이 휠은 이 SUV의 스포티하면서도 세련된 특성을 더욱 강조합니다. 어느 각도에서 보더라도 코란도는 자신감과 능력을 전달하며 경쟁이 치열한 컴팩트 SUV 시장에서 돋보이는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6 Korando는 고급 소재와 세심하게 설계된 실내 공간으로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합니다. 탑승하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충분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는 넓고 편안한 환경이 맞이합니다. 시트는 부드러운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조절 가능한 설정과 열선 기능이 있어 편안함을 더합니다. 대시보드는 깔끔하고 현대적이며 내비게이션, 스마트폰 연동, 다양한 멀티미디어 기능을 지원하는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중심을 차지합니다. KGM은 직관적인 컨트롤, 무드 조명, 부드러운 표면 처리 등 세부적인 부분까지 신경 써서 럭셔리함을 높였습니다. 또한 충분한 수납 공간, 컵홀더, 유연한 적재 공간을 제공하여 일상용품이나 여행 장비를 편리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 측면에서 2026 Korando SUV는 부드럽고 몰입감 있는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터보차저 엔진으로 도심 주행이 편안하며 고속도로에서도 충분한 힘을 발휘합니다. 이 SUV는 안정성과 편안함을 보장하는 첨단 서스펜션과 핸들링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다중주행 모드를 통해 운전자가 편안함, 스포츠, 에코 모드 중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연비 또한 성능을 희생하지 않으면서 최적화되어 일상 출퇴근은 물론 장거리 운전에도 경제적입니다. 기능 측면에서는 2026 Korando가 최신 기술과 안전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 사양에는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차선 이탈 경고, 사각지대 모니터링, 360도 카메라 시스템이 포함되어 주차와 조작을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터치스크린 제어, 무선 충전, 블루투스 연결, 프리미엄 오디오 옵션을 지원합니다. 기후 제어, 스마트 키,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을 통해 편안함과 안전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KGM은 가족 모두에게 안전하고 즐거운 운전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설계를 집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2026 KGM Korando SUV는 컴팩트 SUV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출시되어 스타일, 성능, 기술의 조합 대비 뛰어난 가성비를 제공합니다. 가격은 중급 수준에서 시작하여 다양한 고객층이 접근할 수 있으며 고급 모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프리미엄 기능도 포함됩니다. 선택 옵션 패키지를 통해 편안함, 편리함, 첨단 기술을 더욱 강화하여 개인 취향에 맞게 차량을 customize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2026 KGM Korando SUV는 디자인, 편안함, 성능, 기술 면에서 인상적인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도심에서 스타일리시한 일상 운전을 원하는 사람부터 다재다능한 SUV를 찾는 모험가까지 폭넓은 고객층에게 어필할 수 있습니다. 현대적인 기능, 실용적인 성능, 경쟁력 있는 가격의 균형 잡힌 조합으로 코란도는 컴팩트 SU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기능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차량을 찾고 있다면 2026 KGM Korando를 반드시 주목해야 합니다.